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아멘. 네, 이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마지막 유월절에 참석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그 마지막 여행 길에서의 있었던 일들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여행길 가운데 가르치던 예수님께 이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논쟁을 하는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이혼 논쟁이 당시에 다른 논쟁들도 그러했듯이 그냥 순수한 논쟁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이 구설수에 휘말리게 하고 또 특별히 예수님의 처형을 정당화시켜줄 꼬투리를 잡기 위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 논쟁을 통해서 바리새인들은 정치적인 파문을 일으키고 또 신학적인 논쟁에 예수님을 휘말리게 함으로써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한 그런 구체적인 계획이 있었던 겁니다. 이 당시에 유대 사회는 이 이혼에 관한 견해 차이로 두 학파가 굉장히 팽팽하게 맞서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대답을 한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어느 한쪽과는 마찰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던 그런 곤란한 상황이었던 겁니다. 이 샴마이 학파라는 학파는 이 간음을 수치스러운 일로 한정시켜서 간음한 이유 외에는 이혼을 절대 할 수 없게 금지를 했던 학파고요. 힐렐 학파라는 것은 조금 더 자유로워서 무슨 조건이든 이혼이 가능하고 또 이혼을 전적으로 남편의 권한에 맡기는 것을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일이 있었을 때 예수님께서 머무르셨던 베레아라는 지역의 통치자였던 이 헤롯 안티파스라는 사람이 이혼을 했던 경력이 있었고요. 또 세례 요한이 이것을 반대하다가 죽었다는 사실, 또 예수님께서 이혼을 엄격히 제한하는 그런 높은 도덕을 가르치셨다는 이 사실까지 다 합쳐져서 이 바리새인들로 하여금 이 논쟁을 통해 예수님을 공격할 증거로 삼으려고 했다는 겁니다. 또 이 바리새인들은 이 구약의 일부 내용을 문자적으로만 해석하고 곡해하고 왜곡해서 이 유대교적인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어요. 또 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이 기득권이 예수님의 사역으로 인해 침해받고 그렇게 될 것을 염려한 나머지 악의적으로 예수님을 배척하고자 이 겉으로는 단순한 논쟁인 것처럼 가장을 한 거죠. 예수님께 나와서 내가 이런 이런 문제에 지혜를 구합니다 라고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단순하게 물어보는 것 같이 얘기를 했지만 그 속에는 악의적인 마음, 이 악의적으로 예수님을 배척하고자 그래서 이렇게 까다로운 문제를 제시해서 약점을 잡고자 했던 그런 목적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논쟁도 다른 논쟁들 또 다른 것들과 다 함께 합쳐져서 예수님을 처형시키는 데에 가담한 그런 원인의 뿌리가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논쟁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답하셨는지 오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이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말씀에 대해서 무지하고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는지를 깨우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유대인들이 율법의 참 정신을 이해하지 못하고 형식적인 것에만 집착하는 이 오류를 지적하셨어요. 이 바리새인들이 주장하는 모세의 이혼 증서 이야기가 신명기 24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이 바리새인들은 이 말씀을 오해해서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줌으로 이혼을 허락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만 취해서 이혼 증서만 있으면 얼마든지 이혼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이 모세가 왜 이혼 증서를 쓰게 되었는지 그 뒤에 배경과 목적에 대해서는 굉장히 무지했습니다.
이 모세가 이혼 증서를 쓰게 된 이유는 이 당시 문화 풍토 속에서 여성들을 또 여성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함이었어요. 이 아내를 소유물로 여기던 이 당시의 가부장적인 제도 속에서 이혼이 허용되지 않으므로 여성들이 피해를 당하게 되니까 합법적으로 재혼을 할 수 있는 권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공식적인 이혼 증서를 쓰게 되었던 겁니다. 이건 모세가 이혼을 권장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비극적인 상황을 방지하고자 했던 하나의 방침이었던 거죠. 이렇게 말씀을 문자적으로만 해석을 하려고 하니까 흑백 논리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답을 하라고 원했던 거예요. 그 어떤 답을 들어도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문제가 될 수 있는 문제였는데 말이죠. 우리도 말씀을 읽고 하지만 얼마나 우리의 생각대로도 우리의 뜻대로 해석을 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대로 된 신앙적인 스승, 신앙적인 멘토가 필요한 거고요. 또 깊은 묵상의 시간, 주님과의 교제의 시간이 꼭 필요한 겁니다. 그렇지 않고 내 맘대로 말씀을 해석해 버리면 말씀의 진리를 오해하고 또 잘못 받아들여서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에 너무 집착하고 또 이 말씀 문자 그대로만 파고들게 되면 율법주의자들 같이 오로지 율법을 지키고 행하는 데에만 혈안이 들려서 다른 진리들을 놓쳐버릴 수가 있고요. 또 말씀의 본질을 보지 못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할 수가 있고요. 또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말씀만 골라드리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큰빛 은혜교회는 말씀 위에 바로 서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그러려면 이 말씀을 온전히 주님께서 주시는, 이 성령님께서 부어주시는 이 지혜로 말미암아 이해하고 먹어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곡해하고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내게 하시려는 말씀이 무엇일까, 이 메시지가 무엇일까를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읽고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예요. 어쩔 때는 단 하나의 구절에서, 또 어쩔 때는 그냥 단 하나의 단어에서 깊은 울림이 느껴지고 또 하나님의 음성이 느껴질 때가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런 바리새인들과 같은 실수를 우리는 범하지 않아야 할 것을 믿습니다. 우리 큰빛 은혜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말씀을 읽을 때에 성령님의 지혜를 구하며 온전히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 말씀을 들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는 공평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이혼 논쟁의 배후에는 당시 여성을 남성의 부속물로 생각하던 또 그렇게 천대했던 유대인들의 사고방식이 깔려 있었는데요. 여성의 인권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던 시대였던 거죠.
이 아내를 한 인격체로 대하지 않고 싫증난 물건처럼 학대를 하거나 또 아니면 충동적으로 아내와 이혼을 하거나 또 이혼을 했다 하더라도 이혼 증서가 없어서 계속해서 이 전 남편의 아내로 남아야 했던 일들도 많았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재혼을 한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전 남편의 아내로 취급을 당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소외당하고 또 그래서 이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탕녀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 당시의 사회의 부조리함을 막고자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썼다는 건데요. 이것이 모두 바로 사람들의 완악한 마음 때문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제가 주석을 살펴보니까 완악한 마음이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둔감함과 사랑의 마음이 결핍된 것을 말한다고 해요. 제가 메시지 성경을 찾아보니까 이 구절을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모세는 단지 너희의 사악한 마음을 염려해서 그 명령을 기록한 것이다. 예수님은 이 모세가 이혼 증서를 쓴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이혼을 억제시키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결혼이라는 기준이 신성함을 잃고 철저히 무시되는 이 사회 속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중심 되시는 질서를 세우고자 한 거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답변은 여성도 남성과 함께 동등한 피조물로서 그 인격과 생활에 있어서 또 하나님 앞에서와 사람 앞에서 동등한 기준으로 적용받아야 한다는 것을 베이스로 깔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때 그 시대, 그 가부장적인 시대 아래서 그 제도 안에서 그 문화 가운데 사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오류에 붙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공평하심, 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존재의 목적과 역할, 또 창조의 질서를 온전히 꿰뚫고 계셨다는 겁니다. 바로 공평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계획 아래 지어졌습니다. 그렇기에 어느 누구도 누구보다 높거나 낮지가 않은 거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모두 주님의 자녀인 거예요. 또 이렇게 지금 이 시대에 여성 혐오 범죄가 일어나고 인종차별이 일어나고 또 특정 인종을 타겟으로 한 범죄와 테러, 폭력들이 일어나는 이 지금 이 시대의 현장들은 모두 다른 사람들을 동등하게 보지 않고 또 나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높게 보는 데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홈리스 사역을 나갈 때도 우리가 그들보다 더 나은 위치, 더 좋은 삶을 살기 때문에 그들에게 단순히 뭔가를 주기 위해 나가는 거라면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역을 감당하는 올바른 자세가 아닌 거죠. 우리가 받은 사랑, 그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것을 전하고자 그 사역에 나가는 것이지 내 기분 좋자고 내 마음 편하자고 뭔가를 주기 위해서 나가는 사역이 된다면 그거는 올바른 사역의 자세가, 사역을 감당하는 자세가 아닌 것입니다.
이 당시에 사람들이 행하던 문화, 또 이 사고방식에 휩쓸리지 아니하시고 공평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설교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온갖 차별이 만연한 이 시대 가운데 공평하신 하나님의 마음, 또 이 긍휼을 기억하시면서 살아야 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 큰빛은혜교회 성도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 우리를 향한 특별한 계획이 있음을 기억하시며 우리 주위에 있는 모두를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권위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창조의 질서를 말씀하심으로 이혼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위배된다고 강조를 하고 계신데요. 남자와 여자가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창조된 또 같은 권리를 가지고 있는 피조물인 것을 강조하시면서 결혼이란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만드신 제도이기 때문에 특별히 인간의 자의로 취소될 수가 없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에 6절에서 9절을 제가 다시 한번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볼게요. 처음 창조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지어 함께 있게 하셨다. 그래서 남자는 부모를 떠나 여자와 결혼하여 한 몸이 된다. 더 이상 둘이 아니라 새롭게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는 것이다. 남자와 여자의 이 유기적인 연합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다. 그러니 누구도 그들을 갈라놓아서 그분의 작품을 모독해서는 안 된다라고 나옵니다. 이 남자와 여자의 유기적인 연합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며 누구도 그들을 갈라놓아서 그분의 작품을 모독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은 결혼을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처음 깨달은 것 같아요. 결혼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이고 또 신성한 것이라는 그런 정립 정도는 가지고 있었지만 이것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만들어내신 하나의 작품이구나라는 것은 제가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 해본 것 같아요. 이 결혼이라는 것이 남자와 여자가 부모에게서 떠나서 만들어내는 그렇게 성립되고 정립되는 정말 정결하고도 영원한 관계인데, 특별히 이 두 사람이 한 몸이 된다는 것이 인간끼리 할 수 있는 가장 친밀한 연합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제정하신 신적 제도가 바로 결혼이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혼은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범죄라고 가르치신 겁니다. 결혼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권위가 자리 잡고 있고, 또 이혼이라는 것은 이런 정의에서 볼 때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게 되는 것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결국 이 바리새인들의 논쟁에 예수님께서는 이혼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가 아니라 이 결혼의 신성함을 강조하시면서 이혼은 하나님의 뜻에 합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특별히 9절에서 나오는 짝짓다라는 단어는 함께 또 곁에라는 의미를 가진 전치사 쉰과 멍에를 맨 이란 뜻을 갖는 주고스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함께 곁에서 멍에를 매다라는 뜻인 거예요. 이 결혼한 당사자들은 함께 가는 공동 운명체로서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서로 협력해서 멍에를 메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이 결혼을 한 두 사람은 이제 한 가지 목적, 온전한 복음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두 사람이 한 사람일 때보다 더 큰 영향력을 끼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우리 큰빛 은혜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이렇게 작은 일 하나까지 하나님의 권위 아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문화 가운데 생겨난 일, 또 우리가 만들어낸 일 같아 보이지만 이 모든 것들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었고 또 하나님의 허락하신 목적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 정말 모든 삶의 순간순간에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또 경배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이 이혼에 관한 말씀이지만 이걸 신앙생활에 빗대어 보자면 이렇게 하나님과의 연합에 있어서 가져야 할 자세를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말씀에 무지하지 않고 복음을 온전하게 이해하며 또 이 공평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을 행하며 살아가는 삶을 주님과의 연합을 통해서 이루어 나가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큰빛 은혜교회 성도 여러분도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고 또 동행하시길 원하십니다. 이 말씀 가지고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과 연합하는 이 가르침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